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2일 오전 10시 구청 대강당에서 국회의원, 주민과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구민이 주인인 민선 제7기 박형우 계양구청장의 3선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인천시 및 계양구 최초 3선 연임에 성공하였다는 점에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황어장터 기념탑 참배를 시작으로 4년 임기를 시작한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등청하여 간부 공무원들의 축하와 환영 속에 취임식장으로 향했습니다. 취임식 행사는 취임 선서에 이어 취임사, 대통령 축하 메시지 낭독, 취임 축하 영상 시청 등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이날 식장에서는 백세열 초대 구청장과 이헌진, 이익진 전 구청장이 참여하여 더욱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한편 박형우 구청장은 취임식이 끝난 후 구청 남측광장에서 기념식수와 더불어 전 구청장 및 사회단체장과의 오찬 간담회를 갖고 오후에는 구청 브리핑룸을 방문하여 취임 소감과 구정운영 방향에 대한 의견을 피력하였습니다. 계양구보건소는 지난 29일 서울 상암누리 꿈스퀘어 비즈니스타워에서 열린 2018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 통합성과대회 시상식에서 우수기관과 사업 유공자 부분은 물론 민간협력사업 유공자 부분까지 총 3개 분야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 통합성과대회는 전국 광역시도와 지자체 보건소 및 권역 재활병원 등을 대상으로 지난해 사업 성과에 대한 종합점검과 분석을 통해 우수기관 및 업무 유공자를 선정하여 표창하고 우수 사례 및 재활정보를 교류하기 위한 대회입니다. 계양구는 인천광역시 장애인 재활사업을 선도하는 보건소로서 지역 특성에 맞는 재활사업을 창의적으로 개발하고 모범적으로 수행해 국가보건사업의 발전과 장애인의 건강보건관리에 기여한 점을 높게 평가받아 우수자치단체로 선정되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3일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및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한 시민단체와 연계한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을 부평초등학교 인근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박형우 계양구청장을 비롯하여 계양경찰서와 계양구 녹색어머니연합회, 선생님과 학생 등이 참석한 가운데 등교 시간에 맞춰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포함하여 교통사고 절반 줄이기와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운전 및 승용차 선택 요일제 참여 등의 홍보를 실시했습니다.
박형우 구청장은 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 구석구석을 살피며 인도, 안전펜스, 가로수 등의 정비와 쓰레기 무단투기, 통학로 불법 주정차에 대한 단속 등 어린이 통학에 위험이 될 만한 요소 및 취약사항을 집중 점검하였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를 줄이고 현장 중심의 소통행정 추진을 위한 교통안전 캠페인은 다음 일정은 7월 10일 화전초등학교에서 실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